스님토토 12월 적중 내역입니다. 12월 모두 고생하셨고 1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분데스리가 라이프치히 대 바이에른 뮌헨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라이프치히는 리그 3위로 선두인 뮌헨을 승점 6점 차로 추격 중이다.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 최고의 선수였던 은쿤쿠가 시즌 이후 첼시로 이적하긴 하지만 남은 시즌을 같이 할 수 있고 월드컵 최고의 스타였던 센터백 그바르디올도 지켜냈다. 폴센과 안드레 실바, 올모와 포스베리 등 강력한 공격진을 앞세워 대어 사냥에 나선다. 뮌헨은 이번 시즌에도 우승에 도전하지만 휴식기 동안 악재가 많았다. 월드컵 조기 탈락 이후 휴가를 떠났던 주전 키퍼 마누엘 노이어가 스키를 타다 다치며 시즌 아웃을 당했고 윙백인 루카 에르난데스도 나설 수 없다. 급히 키퍼를 찾기 위해 누벨과 코벨, 얀 좀머 등과 접촉했지만 아직 성과가 없기에 울라이히가 나서야 한다. 그래도 이번 시즌 최고의 선수인 무시알라를 비롯해 그나브리와 사네 등 최고의 이선이 있다. 뮌헨의 승리를 본다. 크로아티아를 월드컵 4강으로 이끈 그바르디올을 중심으로 오르반과 라움 등이 나서는 홈팀의 백포도 탄탄하지만 라이프치히 역시 넘버원 키퍼를 부상으로 잃은 팀이다. 그나브리와 무시알라가 경기 내내 상대 측면과 최후방 수비를 흔들 수 있고 킴미히와 고레츠카의 중원 지원이 있을 뮌헨이 경기를 리드할 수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12월 적중 내역입니다. 12월 모두 고생하셨고 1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분데스리가 유니온 베를린 대 호펜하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우니온은 시즌 초반 뮌헨과 프라이부르크 등을 제치며 리그 1위를 달리고 있었지만 11월 페이스 하락으로 인해 순위가 추락했다. 유로파와 포칼, 리그 등을 병행하며 주축 선수들이 체력적인 부담이 컸다. 때문에 휴식기가 어느 팀보다 달콤했을 것으로 보인다. 하버러와 트리멘, 베커와 시에바추 등 주축 선수들이 충분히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이번 경기에 나설 수 있다. 호펜하임은 순위가 11위까지 추락했다. 시즌 초반 착실하게 승점을 따내며 상위권에 위치해 있었는데 순위 경쟁을 해야 하는 볼프스부르크와 프랑크푸르트 등에 패한 타격이 컸다. 그리고 휴식기 기간 동안 팀 공격을 이끌던 루터가 EPL의 리즈 유나이티드로 이적하며 전력 누수도 생겼다. 크라마리치와 아살라니 등이 공격을 이끌어야 한다. 우니온의 승리를 본다. 홈에서는 뮌헨 정도를 제외하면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강한 팀이다. 센터백 레이트가 징계로 빠지는 점은 아쉽지만 노우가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데다 소스비와 하버러 등 센터백이 가능한 선수들이 충분하다. 트리멜과 미첼 등 빠른 발로 상대 측면을 공략할 선수들이 수비 라인을 넘어설 것이고 베커와 시에바추가 기회를 골로 연결할 우니온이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12월 적중 내역입니다. 12월 모두 고생하셨고 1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분데스리가 프랑크푸르트 대 샬케 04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프랑크는 지난 시즌 유로파 리그 우승팀으로서 이번 시즌에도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 챔스에서는 조별 예선을 통과하며 나폴리와 16강에서 만나게 되고 리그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에 위치해 있다. 월드컵에서 프랑스 대표팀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했던 콜로 무아니가 최전방에서 확실한 마무리를 하고 있고 일본 대표팀의 에이스인 카마다는 공격 포인트 10개 이상을 기록 중이다. 투타와 은디카 등 최종 수비도 탄탄하다. 샬케는 충격적이었던 강등 시즌을 지나 다이렉트 승격에 성공했지만 다시 강등이 유력한 시즌을 보내고 있다. 15경기에서 승점 10점도 따내지 못하며 최하위에 머물러 있는데 반등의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 게 더 문제다. 드락슬러와 뷸터 등 기대했던 이선의 답답한 경기력이 이어지고 있고 테로데와 폴더도 스트라이커 역할을 못 해주고 있다. 프랑크푸르트의 승리를 본다. 샬케는 최전방의 마무리 문제도 있지만 요시다와 브루너가 이끄는 수비 라인도 불안하다. 린스트럼과 괴체의 침투가 경기 내내 있을 것이고 콜로 무아니와 보레가 기회를 노릴 홈팀이 경기를 리드할 수 있다. 프랑크푸르트는 카마다와 펠레그리니, 소우 등 공격을 전개할 강력한 중원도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